전기안전관리자하고요. 그리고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이 두 가지를 하려고 하는데 어떤 걸 먼저 하기를 원하느냐, 어떤 걸 먼저 했으면 좋겠느냐, 이거를 질문하고 계십니다. 목표는 그거예요. 일근직. 어떤 게 일근직 가기 더 쉬우냐, 이거를 묻고 있는데, 안녕하십니까. 역발상 도전입니다. 네, 제가 감기가 걸려서 목이 썩 지금 상태가 안 좋으니까 <laughs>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이게 조금 지난 질문이긴 해요. 예, 제가 한참 이제 여러 가지 설명드리면서 순서대로 좀 쌓아놨던 질문이긴 한데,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 안녕하세요. 소방 2급 플러스 전기기능사 합격 후, 이것만 해도 벌써 취업은 되게 잘 되실 것 같아요. 그죠? 시설 취업은 되게 잘 될 것 같고, 바로 시설관리 분야 격일제로 실무 경력을 쌓으려고 합니다. 네. 바로 될걸요? 이렇게 두 개 갖고 있으면? 예, 격일제로 교대직 들어가는 건 바로 들어가실 거예요. 제가 60대이다 보니까요, 격일제 근무 계속 오래 하면 건강에 무리가 생길 수도 있다고 해서요. 그렇죠. 계속하면 그렇죠. 저도 격일제는 한 2년, 그러니까 전기 지금 무제한 풀리는 거 정도만 하려고 합니다. 예, 그 이상은 안 할 생각이에요, 저도. 예, 계속 가는 건 이거는 좀 힘들죠. 사실 요거부터 얘기할게요. 뭐 길긴 하지만, 아닙니다. 이거 따로 길게 말씀드릴 것 같아서 이거 따로 해드릴게요, 영상을. 교대직으로 계속 갈 경우에 뭐가 문제가 되는지, 어떤 부분이 힘든 건지 제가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왜 일근직을 추구하는 건지. 근데 그거에 대해서 나는 아무렇지도 않다 그러면 교대직을 계속 하셔도 무방해요. 근데 이제 누구나 그냥 교대직이 다 힘든 건 아니고요. 그거에 또 특화되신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가 맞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문의사항이 그거예요. 일근직으로, 그러니까 목표가 일근직인 거죠. 일근직으로 근무하려면 전기기사 합격을 위한 공부 시간이 상대적으로 깁니다. 예. 전기기사하고 건축설비기사 준비기간이 전기기사 대비 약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해서요. 유튜브에서 봤습니다. 아마 이거 조금 잘못 보신 것 같은데, 제가 10분의 1이라고 말씀드린 거는 준비 기간이 10분의 1이라는 게 아니라 그 범위가, 양이 공부해야 될 범위 있죠? 그러니까 전기기사는 막 이만큼을 공부해야 되는데 이거 대비 건축설비기사는 요 정도만 하면 된다. 근데 문제는 이거밖에 안 되다 보니까 엄청 꼬아서 낸다. 함정을 막 여기저기 만든다. 이게 예, 제 얘기였습니다. 10분의 1은 시간상 10분의 1이라는 게, 기간이 10분의 1이라는 게 아니라 범위가 10분의 1이라는 뜻이에요. 기간은 한 3개월 한 것 같아요. 3개월 채 안 됐나? 예, 2개월에서 3, 예, 2개월 조금 넘게 한 것 같네요. 전기기사는 1년 잡았었는데 한 9개월인가 이렇게 해서 끝난 것 같고. 예. 자, 시간이 아니라 범위입니다. 양입니다. 네, 한번 돌려보세요, 다시. <laughs> 예. 그 건축설비기사 이제 쭉 제가 얘기한 거에 보면 거기 나와 있어요. 10분의 1이라고 제가 말한 건 양이었습니다. 공부량. 자, 공부량이라고 하니까 공부를 학습량으로 생각하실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범위, 정확하게 한 범위. 그러니까 우리 왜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 범위 하면 몇 페이지부터 몇 페이지 있죠? 이 양이, 이 범위의 양이 전기기사 대비 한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된다, 이 뜻이에요. 자, 2026년 4월 법정 선임되는 건축설비기사를 먼저 취득하시는 것이 좋은 선택일지 문의드립니다. 일근직이 만약에 목표시라면 저는 이게 더 맞다고 봐요. 이게 더 빨라요. 이거는 그냥 초급이어도 바로 일근직으로 갈 수 있잖아요. 네. 초급이면 이제 세대수는 엘리베이터가 있는 경우에는 500세대 미만일 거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없는데 1000세대 될 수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아, 엘리베이터가 아닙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저 주택관리사랑 헷갈렸네요. 엘리베이터가 아니라 난방, 지역 난방. 지역 난방이 있으면 500세대 밑에고, 지역 난방이 없이 개별 난방일 경우, 예, 그럴 경우에는 500에서 1000세대까지 가능한 게, 예, 초급입니다. 그러니까 예, 초급으로 하셔도 괜찮은, 바로 일근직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죠. 물론 일근직으로 안 하고 교대직으로 그냥 돈을 좀 더 줘서 하는 곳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일근직이 이제 얼마나 나올지는 아직은 미지수예요. 예, 그래서 내년 4월이 돼야만, 26년도 4월이 돼야만, 예, 이걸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때 추이를 보고 말씀드릴 건데, 어쨌든 지금도 예, 기계 쪽 일근직은 예, 나오고 있어요. 계속 조금씩 조금씩 계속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거는 이거 하시면 바로 예, 일근직으로 갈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전기기사 공부를 하시면 되죠.
자, 전기기사는 이미 포화 상태여서 나이도 많고 무경력자인 저에게는 취득한다고 해도 과연 일근직 가능할지도 의문이고요. 포화 상태는 아닐 겁니다. 네. 아직도 많이 뽑던데요. <laughs> 자, 요즘은 전기기사도 격일제 근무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격일제를 일부러 전기기사를 간 게 아니라, 전기기사 있는데도 격일제밖에 못 간다 그게 아니라 격일제로 그 사람들이 간 거예요. 일부러. 네. 전기기사 따서 전기과장, 관리과장 이런 거 했더니 행정일만 드립다 시키고 머리 아프고 일도 많고 그래서 아우 이거 안 해. 그리고 난 그냥 격일제가 더 편해. 그래서 돌아가는 경우가 많은 거지 이분들이 전기 있는데 격일제밖에 못하는 건 아니에요. 네. 이 일이 싫어서 가는 거예요. 네. 그런 분들 꽤나 계시거든요. 기술 쪽 하시던 분들이 이렇게 서면 작성하고 이런 거 되게 힘들어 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거를 막 이제 소장님들이 이제 일들 막 몰아주거든요. 자기 일들 막 떠넘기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싫어서, 그런 거 싫어가지고 이제 일로 오시는 분들이 있는 거지, 전기 있어도 포화 상태에서 격일제밖에 못 가서 가는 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참고하세요. 그리고 격일제로 갔을 경우 전기를 또 활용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또 가는데, 보통 이유는 과장 일이 싫거나 아니면 돈이 더 필요해서 뭐 이런 식으로 가기도 합니다. 네, 이 부분은 제가 여기서는 말씀을 못 드리고요. 네. 어쨌든 그런 부분에 다른 이유가 있는 거지 못 가서 가는 건 아니라는 거. 네. 자, 일근직이 목표입니다. 60대인 저희 입장에서 어느 자격증을 먼저 취득하는 것이 빠른지, 빠른 일근직에 도움이 될지. 저는 건축설비기사가 바로 된다고 봅니다. 전기보다는 먼저 된다고 봐요. 네, 일근직으로 가기 빠른 건요. 네. 2번 소방 2급 이미 취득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저 얘기군요. 네, 굳이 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를 도전하시는 이유를 알고 싶습니다. <laughs> 똑같아요. 예. 일근직 갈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높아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일근직이 나오는 케이스가 기계가 이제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어요. 내년 4월이 되면. 근데 소방 1급이 지금도 간간이 나와요. 지금 그러니까 기계 일근직 구하는 거랑 소방 1급 일근직 구하는 거랑 간간이 유사하게 둘 다 비슷하게 나와요.
예. 그런데 내년 4월이 되면 얘가 더 많이 확 늘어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있으면 좋은데, 가까운 아파트, 예를 들어서 제가 가까운 아파트에 급여도 괜찮아. 근데 얘를 일근직으로 뽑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대비로 요거를 할까 했는데, 그 이후에 말씀드렸지만 제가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얘 포기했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자격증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전혀 없기 때문에 제가 지금은 그냥, 다른 일을 좀 몰두를 해야 될 것 같고 내려놨습니다. 그래서 안 합니다, 지금. 네. 도전하려는 이유는 그거였습니다. 일근직으로 할 수 있는 그게 혹시나 확률이 더 넓어지니까. 네, 그래서 한 거예요. 소방안전원 소방 1급도 법적 선임이 되고 취득하기 또 쉬운데요. 소방기사 전기 분야가 소방 1급 대비 장점. 그러니까 소방안전관리자 1급을 따면 되는데 이게 더 쉬운데 왜 소방설비기사를 따느냐? 이거를 왜 따시느냐 이거죠? 저는 솔직히 이게 더 쉬워 보였어요. 네. 그러니까 제 생각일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소방설비기사는 일단은 전기가 포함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먹고 들어갈 수 있는 게 있죠. 그리고 소방설비기사 자체는 어느 정도 그래도 일관되게 나오는 것 같았거든요. 근데 소방안전관리자 1급 문제 보니까요, 와, 난이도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그 희한한 난이도로 나오더라고요. 네. 저는 이게 쉽다고 생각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생각했냐면, 잠깐만요. 이거 답변, 예, 끝난 거네요, 질문은. 그죠? 네. 이게 어떻게 제가 생각을 했냐면 그 문제를 딱 보는 순간 저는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이게 제 판단이었기 때문에 제가 뭐 맞다고는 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 제 느낌이 그랬다는 거예요. 일단 소방설비기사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기가 일단 먹고 들어갈 수 있다는 거, 그게 있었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진짜 소방에 관한 것들 쫙 봐도 아, 일관된 그 기출문제의 성향이 보였어요. 그러니까 아, 이런 식으로 공부하면 되겠구나라는 게 잡혔어요. 근데 소방안전관리자 1급은 물론 기출문제를 뭐 몇 년치를 본 거는 아니지만 이게 딱 보다 보면요, 실제 나오는 문제가 소안관, 실제 나오는 문제가 그러니까 이런 핵심 범위에서 딱 나오는 게 아니라 너무 막 이런 지엽적인 것까지 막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범위라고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막 나오는 게 눈에 보였어요. 그래서 일관된 기준이 없다라는 저는 그런 판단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체 범위가 이만큼이면 여기서는 항상 나오고 여기서 한 60%가 나오고 뭐 여기가 뭐 한 30% 40%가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나와줘야 되는 게 일관된 시험인데, 그 전기기사 올해 25년 1회 때가 이런 식으로 안 나오고 반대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전체 범위 중에 요만큼만 나오고 완전 산재돼서 나오는 게 막 나와버렸죠. 그래서 욕먹은 거잖아요. 대신에 이거는 되게 쉽게 나오고 얘는 완전 이상한 데서 못 보던 게 나오고 이래서 변별력이 없다고 욕먹은 건데, 제가 소방안전관리자 1급을 볼 때 이런 식으로 보였어요. 예. 어떤 기준과 그 근거와 어떤 범위를 갖고 정말 알아야 될 것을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막 낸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 쉽게 되기가 어렵겠다 이 생각이 들었고, 소방설비기사는 일단 말씀드린 대로 전기에서 일단 먹고 들어가잖아요. 기본 점수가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플러스만 더하면 되니까 아무래도 얘가 더 유리하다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 거지, 어떤 뭐 대비 장점들이 많은지, 장점들은 조금 있어요. 소방 쪽으로 가실 분들은 장점이 있고, 소방안전관리자는 진짜 관리만 들어가는 거고 얘는 소방 쪽에 가는 사람들이 많이 하는 건데, 사실 저는 소방으로 갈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시험이, 소방설비기사 시험이 소방안전관리자 1급보다 더 쉬웠고, 쉬워 보였고, <laughs> 예, 쉬워 보였고, 그리고 저는 소방안전관리자 1급 응시 자격이 안 됩니다. 이게 두 번째입니다. 응시 자격이 안 돼요. 얘는 응시 자격이 돼요. 응시 자격이 되는데 얘는 안 됩니다. 그래서 돈 주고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얘는 돈이 안 들고 바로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것도 있습니다. 자, 장점이 많아서 하는 건 아니에요. 이유는 그거였습니다. 예, 굳이 하려는 이유는 일근직에 도움이 될까 싶어서 했고요. 예, 그리고 굳이 또 하려는 이유는 응시 자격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전기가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그 이유였습니다. 별다른 이유 없었습니다. 예. 궁금한 게 해소되셨을까요? 네. 그래서 결론 말씀드리면 일근직 위해서 가실 경우에는 건축을 먼저 하시는 게, 건축 설비 먼저 하시는 게 더 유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전기는 하고 나서도 2년이 더 걸리니까, 예, 그러니까 이거 하고, 예, 일하면서 전기를 쭉 따시면 전 될 것 같다고 봅니다. 자, 오늘의 결론 말씀드리면서, 예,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전자책 제가 말씀드리고요. 전자책이 제가 5,000원에 판매하고 있죠. 예, 전자책이기 때문에 종이책 아닙니다. 자꾸 종이책 얘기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아니에요. 자, 전자책이고 이게 그 공유 문서예요. 파일로 보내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아무 이메일 주소나 보내주신 분 계신데 아닙니다. 지메일 주소로 보내셔서 연동을 시키시는 그 지메일 주소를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구글에 연동된 이메일, 예, 그거를 보내주셨는데 잘 그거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지메일이 더 편하실 건데 요걸로 공유 문서를 해가지고 보셔야, 예, 계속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인터넷만 연결되면 전부 볼 수 있습니다. 뭐 휴대폰이든 스마트패드든 뭐 노트북이든 PC든 전부 다 되니까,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밑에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네, 신청 링크 나와요. 신청 링크 해주시면 거기다가 제가, 예, 보내드리는데 너무 이게 안 온다 그러면 문자 여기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여기다 댓글 달아준 거 제가 제일 빨리 보니까, 예, 전자책 신청했습니다. 그럼 얼른 가서 제가, 예, 좀 처리해 드릴 테니까, 예, 제가 너무 답이 없으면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저 예전에 제가 이메일로 질문 받았었지만 지금은 이메일 안 받습니다. 이제 그거는 지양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내지 마시고 제가 조만간에 말씀드린 대로 라이브 방송을 할 테니까 이때 질문들 쫙 물어봐 주세요. 그리고 라이브 조건은 라이브 당시부터 얼마 전서부터 구독되신 분들, 이런 분들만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라이브 가서 구독해야지 이러지 마시고 미리 구독하시라는 거 좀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예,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설관리 일 잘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예, 잘 취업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